어, 녹내장으로 인한 시신경 손상, 병원에서는 주로 안압을 내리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게 됩니다. 안압 내리는 점안약을 주거나 레이저 치료를 하거나 또 튜브를 꽂거나 안방수는 섬유주를 성형수술을 하거나, 어, 안방수에 집중한다면, 안압을 내리는 데 집중한다면 한방에서는 혈액순환, 혈류 개선, 물론 안방은 안압을 떨어뜨리는 치료도 하고, 그 다음에 어, 혈류순환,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해서 만약 고혈압, 당뇨, 고지혈증이 있게 되면 그걸 치료를 하고, 담적이나 어혈이 있으면 어혈도 치료하고, 또 포도막염으로 인한 경우 그 염증을 치료하고, 또 스테로이드나 약물로 인한 경우 약물을 또 중단하는 것을 관리를 또 하게 됩니다. 또 외상, 타박, 추락, 교통사고로 인한 경우 어혈을 치료하고, 염증, 포도막염으로 인한 경우 염증을 치료하고, 그 원인 치료, 안방수가 단순히 안압을 내리는 데 중점을 두는 게 아니라 혈류순환 쪽에 더 중심을 둬서 혈액이 순환이 안 되는 원인 치료, 안방수 내리는 치료와 혈류순환 치료 두 가지 원칙에 맞춰서 한방치료를 해서 근본적인 원인과 과정, 결과에서 원인, 과정, 결과를 같이 보고 치료를 하게 됩니다. 궁금한 거 댓글 부탁합니다.